안녕하세요, 천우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칵테일은 데낄라 선라이즈입니다. 일단은 잔은 필스너 글라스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재료는 데낄라, 오렌지 주스, 그리고 석류 시럽인 그레나딘 시럽, 이렇게 총 3가지 들어갑니다. 일단 칠링부터 해주고요. 그리고 조주기능사에서는 이게 필스너 글라스로 사용을 해야 되지만 이 잔이 없으면 그냥 기본적으로 하이볼 같은 데 사용을 해도 될 것 같고요. 근데 필스너 글라스에 하면은 좀 더 색감이 이뻐질 거예요. 일단 데낄라 45ml 넣어주고요. 그 다음은 오렌지 주스 필. 오렌지 주스 진짜 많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그레나딘 시럽 2분의 1. 이렇게 하고 시험에서는 빨대를 꽂지는 않아요. 이렇게 코스트에 올리면은 완성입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주기능사 시험이라 생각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일 텐데, 저희는 이제 조금 더 사실 이쁘면 좀 더 맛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가니쉬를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오렌지로 만든 가니쉬를 꼽아주고요. 그리고 무심하게 툭 로즈마리도 하나 꼽아줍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이게 칵테일의 맛을 평가해줄 제가 지인분을 한번 초대해봤는데요. 한번 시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음이죠. 빨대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저어서 드셔야 돼요. 이게 안 저어서 드시면은 시럽만 먹기 때문에 너무 달다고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아, 그럼 이제 위아래로 저어주는 게 좋나요?
네.
얼음 좀 묻어주면서
그리고 저희 업장에서 나갈 때는 시럽을 저렇게 많이 넣지 않는데 아마 조금 더 달 수도 있어요.
일단 맛을 조금 표현하자면은 만약에 데킬라를 이렇게 생으로 먹으면은 엄청 알싸하게 센 맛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오렌지 주스가 잡아주면서 이제 그레나딘 시럽에 단맛이 추가되니까 말 그대로 오렌지 주스를 마시는데 거기에 이제 데킬라 향이 살짝 첨가되어 있는 뭔가 그런 맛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게 근데 또 데킬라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호불호가 사실 있는 칵테일이기도 하죠.
네, 그렇죠.
맛은 그럼 또 사 먹으실 것 같아요, 본인이?
저 같은 경우에는 데킬라를 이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니어서 저는 잘 안 먹겠지만 제 지인들 중에 이제 한번 데킬라를 마셔보고 만약에 마음에 들어 한다 그런 사람이 있으면 저는 무조건 적극 추천할 수 있습니다. 하는
좀 도수도 낮고 무난하게 먹기 좋은,
아니면 데킬라를 안 먹어봤고 데킬라가 들어가 있는 칵테일을 먹고 싶은 사람한테 제일 추천하기 쉬운 칵테일.
데킬라를 처음 접하기에는 좋은 칵테일이다.
좋은 칵테일.
마가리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도수도 세고 술향이 세니까요.
그럼 정말 달달하고 먹기 편하다 보니까 계속 마시게 되는 것
저도 한 모금 마셔볼까요? 이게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 1년이 아마 넘었을 거예요.
같아요. <laughs> 나름 달달하게 잘 된 것 같아요.
진짜 이게 데킬라를 그냥 샷으로 먹거나 하면은 특유의 그 술향이 엄청 강하잖아요.
쎄하면서
그 강한 맛을 시럽이랑 오렌지 주스가 잡아줘가지고 되게 밸런스 있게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래서 맛이구나.
딱 그런 그렇죠. 작기도 하고
이게 또 만약에 뭐 집에서 홈텐딩 하시는 분들이 먹을 때는 뭐 취향에 맞춰서 먹기 되게 쉽죠? 뭐 술 맛이 조금 덜 났으면 좋겠다 하면은 데킬라를 조금 넣으면 되고, 술 맛이 좀 더 났으면 좋겠다 하면 데킬라를 많이 넣고, 나는 달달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 시럽을 많이 넣고, 뭐 이런 거는 조절해서 먹으면은 좀 더 맛있고 자기 취향에 맞게 만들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또 홈텐딩의 묘미죠.
묘미?